와, 여러분들 떼돈 벌 기회입니다. 이 영상을 생성하면 이렇게 소리까지 생성이 됩니다. 이런 컨셉의 영상들은 조회수가 매우 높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제가 잘못 봤을까요? 이 채널의 수익이 1억 4천이네요. 같은 탄성 있는 이 식감이 입술과 만났을 때 그 소리까지 리얼하게 나면 멈칫하고 보게 됩니다. 근데 이런 영상을 제가 만들기란 좀 어려워요. 그런데 컴퓨터에 이렇게 입력을 했더니 몇 분 뒤에 소리까지 만들어진 걸 보니까 너무 신기합니다. 식으로 만들 수 있다면 이 젤리의 모양도 바꿀 수 있고 사람의 피부색, 입술 색상 뭐 이런 것도 다 바꿔가면서 계속 베리에이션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건 여러분들도 만드실 수 있는데요. 저 지금 무료로 만들고 있습니다. 어떻게 하냐면요. 먼저 여기 구글 원이라는 사이트에 들어오시고요. 그럼 이렇게 가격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저는 이거를 했고요. 여기 보시면 첫 달은 0원이에요. 그래서 이 0원으로 여기 이제 다양한 것들을 이용할 수 있는 겁니다. 근데 이거 말고도 원래 가격표는 좀 더 있어요. 이렇게 보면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거고, 이게 프리미엄이 두 가지가 있는데 용량 차이가 있습니다. 그 밑에 이게 구글 AI 울트라라고 해서 30테라인데 원래 가격이 36만 원이에요. 근데 3개월간은 18만 원이래요. 근데 이걸 하는 이유는 뭐냐면요. 제가 아까 생성했던 영상을 하려면 이 크레딧이 중요한데 여기 프리미엄에 있는 이 크레딧도 다 똑같아요. 근데 여기 오면 여기 크레딧이 엄청 확 높아지죠. 그래서 아무래도 영상 크레딧이 중요하신 분들은 이걸 선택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여러분들 지금 하면 영상 제가 아까 만들었던 거 할 수 있습니다. 이거 한번 눌러볼게요. 이렇게. 그리고 동의까지 누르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. 그래서 지금이 6월 10일이거든요. 그래서 7월 10일까지 무료 체험할 수 있다. 전에 취소하면 요금이 청구되지 않으니까요. 여러분들 핸드폰에 알림을 입력을 해놓으세요. 7월 9일 날 취소하기 해놓고 사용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경험이 지금 해보는 게 아주 중요할 것 같아요. 그리고 구독을 결제한 다음에 여기 상단에서 누르면 이렇게 제미나이가 이렇게 아이콘이 들어있을 거예요. 누르면 이런 식으로 뜹니다. 화면이.
그리고 이제 왼쪽 여기를 눌렀다 접었다 하면서 할 수 있고 새 채팅 시작하면 되고요. 이런 식으로 제가 만든 게 있습니다. 이렇게. 와, 다시 봐도 너무 신기하네요. 와. 네. 여기 다운로드를 누르면 바로 다운로드를 할 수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이런 추론이 되게 잘 되더라고요. 뭔가 입력을 하면 이렇게 연구를 이런 식으로 하겠다 해서 연구 시작을 누르면 이렇게 연구를 하고요. 이 관련된 내용이 생각보다 엄청 디테일하고 제 마음에 들게끔 분석을 되게 잘해주더라고요. 뿐만 아니라 여기 상단에 만들기라고 있는데 누르면 웹페이지, 인포그래픽, 퀴즈, AI 오디오 이런 식으로 또 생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이런 식으로 옆에서 바로 만들어지는데요. 이거는 한 5분에서 10분 정도 걸려요. 이거는 인포그래픽으로 만든 거고요. 이렇게 코드도 이렇게 짜지고요. 미리 보기를 하면 이렇게 캔버스로 이렇게 다 만들어집니다. 이거 제가 다 일일이 레이아웃을 글씨 정하고 색깔 정하고 크기 정하고 한 게 아니라 자동으로 만들어졌어요. 초안이 나오니까 여기서 수정하고 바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공유를 누르면 여기 이 링크를 복사해서 주면 이거 자체가 웹페이지로 공유가 되거든요. 그래서 상대가 이 링크를 누르면 이 웹페이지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. 너무 신기하죠? 다 그렇지만 뭐니 뭐니 해도 제가 시작한 이유는 이것 때문입니다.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한 거는 이제 앞으로 이런 걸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영상을 만들 수 있는데 터지는 영상이 뭘까라는 거죠. 이렇게 구현할 수 있는 기술은 앞당겨졌는데 정작 나의 아이디어가 없는 거예요. 맞습니다. 유튜브 영상 보다가 이런 터지는 콘텐츠 만드는 법 알려줄게요 하고 프롬프트 공유하는 그런 영상들 많이 보셨잖아요. 그런데 그것보다 더 한 단계 앞서 나가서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터지는 영상들을 구해오냐라는 것을 먼저 궁금해 하셔야 합니다. 기술은 계속 더 발전이 될 거거든요. 근데 아이디어를 누가 먼저 빨리빨리 만들 수 있냐라는 거죠. 점점 더 쉬워지는 세상이 왔을 때에는 이제 이런 터지는 콘텐츠가 뭔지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은 더 격차가 벌어질 것 같아요. 확 나는 거죠. 그래서 이런 기능을 배우는 것보다 그래서 뭘 만들 건데가 더 중요하다라는 거예요. 포토샵이나 뭐 일러스트레이터나 이런 것들을 다 다루는데 이거를 할 줄 안다고 해서 다 뛰어난 전문가가 아니에요. 그냥 테크닉이 있는 사람인 거죠. 근데 이걸로 돈으로 만들 수 있는 사람은 또 다른 것 같습니다.
자, 이번 영상 정리해 보겠습니다. 구글에서 제미나이 Veo3 버전이 영상과 소리가 동시에 생성이 되면서 효율이 더 높아졌어요. 리얼리티도 많이 좋아졌고, 게다가 좋은 점은 여러분들이 1개월을 무료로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. 이런 프로모션을 놓치지 말고 여러분들이 직접 경험해보고 동시에 터지는 아이디어를 탐색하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소리까지 생성된 거 보면 정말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자, 이번 영상의 핵심은 AI 기술이 더욱 보편화될수록 아이디어의 가치는 더욱 상승할 것이라는 겁니다. 여러분들은 이 기술을 활용해서 어떤 영상을 만드시고 싶으신가요?
끝난 게 아니에요. 같은 프롬프트로 챗GPT 소라를 통해서 만들어 보았습니다. 보시다시피 젤리가 입안에 들어가서 씹는 것까지 구현이 잘 되지 않아요. 여러 차례 시도해 보았지만 잘 되지 않더라고요. 이게 물리적으로 구현하는 게 아직 어렵다고 합니다. 그리고 확실히 소리가 없으니까 밋밋하게 느껴지죠. 슬로우 모션까지 걸어놨더니 더욱더 밋밋하게 느껴집니다. 이렇게나 소리가 중요한데 싱크 맞춰서 생성되는 AI를 한번 쓰면 빠져나오지 못할 것 같네요.